아, 나이스.
도와줘요.
기아펑. 아, 총이 안 나갔어. 미친 그랩.
도와줘요.
밀었어요. 호그 밀었어요. 호그 밀었어요. 아까
아, 근데 얼만큼 더 합니까 이거.
이바 끌고 나갈게요.
나 탑통? 아, 씨. 개피 개피? 저 지금.
아야, 위도 궁을 못 치러. 어디 있어 위도?
저기 탱커 다 죽었어요?
위도 메인 끝에.
메인에.
아, 호그 살아있네.
호그 혼자 있어. 호그 혼자 있어.
밀 수 있어요, 그냥.
아, 멀리 있다 위도. 그걸 쭉 밀어봐. 뒤틀 뒤틀. 죽었어?
밀었어요. 왼쪽에 호그 못 나갔습니다.
야, 이거 한번 도와줄래요? <laughs>
뒤에 호그 좀 봐주실 분.
위도 메인, 위도 메인.
위도우 멀리 넘어방.
그래 빠졌어요. 그래 빠졌어요.
발길이 켜보실? 지금 와봐.
컷.
끝필.
글쎄, 메르시 겐지 꼽아봐요.
나이스.
어, 야, 어.
호그 돌 타이밍. 호그 돌 것 같아. 왼쪽으로. 아이고.
아, 이거 야타 살리고. 아, 뛰어갈게.
야타원, 야타원, 야타 못 따라주나?
호그 컷. 뒤에 트레 붙었어요?
그래 어딨노?
겐지 힐 가능?
시그마필 그러죠.
아, 와.
나이스.
야, 좋았다.
나이스. 아우, 미션 감사합니다. 못 들을 것 같은데? 제가 이렇게 던지고 있어가지고. 나이스. 편하게 앞자리 먹을게요.
하나.
우리 메르시 부활시계 방법 가능?
애쉬 컷.
나이스. 기다려 기다려. 용검 좀 채우고.
트레 컷. 아, 나이스 미끼.
나이스.
야, 안되겠다 이거 좀 빠져야 되겠는데?
팀원한테 정치당이 또 뭐야?
난 안전한적으로 하는 게 더 좋아.
내가 정치당했으면 좋겠어요?
네, 이 새끼 진짜.
아니, 나 이거 겐지 흥분해서 가길래 도와주다가 죽었어.
야야야야야야야야!
아, 진짜로.
어머나 오른쪽.
야! 야!
에? <laughs>
아니, 정면에 갈 준비?
아, 공 못 끌었다.
나노 조실 지금?
호그 장면, 호그 장면. 호그 우클 많이 맞췄어. 가운데만. 그렇지.
아, 씨발.
이거 궁까지 땡길 급한 상황 아니었는데?
욕해주세요. 욕해주세요.
아유, 왜요? 저기다도 미션 걸었어요?
욕해주세요.
아, 저 칭찬해주면 욕해줄게요.
에쌰.
나이스 실크로.
아, 스커크 개새끼!
<laughs>
<laughs>
에이, 씨발.
아, 8분 이상이었으면은.
너무 성이 보이는 미션이었어.
실크로 제 시그마 어땠어요?
뭐야, 욕을 해줘요, 그걸 해줘요.
칭찬이요.
아, 칭찬이 필요해요?
칭찬이 고픈 사람이에요. Give and take 한번 가죠.
아, 저는, 좀 정치가 나오고 싶은데.
근데 호그 차이가 좀 낮긴 해.
아니, 좀 억울한데, 저는.
상대 호그가 존나 잘해.
야, 옵시야 좀 열심히 좀 해봐라.
호그 잘했다고 생각했는데, 근데 스커크님은 잘했어. 그지?
<laughs> 나이스 나이스.
<laughs>
와, 조질 뻔했다.
어, 손불한데? 어야.
야, 좆됐노.
아, 미안해요. 밀었어, 이제.
아, 시그마 캐리.
얘 던졌는데 윈스턴?
야, 이거, 자리야.
나노 주식 안 하니? 아이고.
자리야 컷. 자리야 컷. 아, 따라야, 까비. 아, 자, 자리야 죽이고 킬 안 했다. 아, 나 이거 급해가지고.
호빵만 빼봐. 호빵 빼고 가자. 얘네 킬러 가자.
윈서클. 컷. 봐봐, 이렇게 깨면 내가 다 할 수 있어.
자리야, 자리야. 자리야.
아!
일막했어. 가자.
뒤틀에 뒤틀에.
빨대. 아야야, 알갈. 야, 맞아줄게. 내가 맞아줄게.
빠진 거.
야타 컷. 아나 오늘 빼놨어요?
빨리 부활 수 있나 나? 빨리 부활.
아나 오른쪽 방에 있어.
앞에 잡자. 앞에 잡자. 이거 하나.
아나 일로 와야 돼, 일로 와야 돼. 아, 야, 이거 예측당했네?
진짜?
아, 오케이, 측면.
나 채워보실래요?
아, 그래, 막힐 거야, 계속.
얘네 나오게 해도 돼. 나오게.
트레 오른쪽.
난 찾았어요, 하나님?
아직, 아직, 아직. 탔어, 탔어. 가자.
나노 주실?
아, 나 못 봤다.
트레 컷.
뭐 안 죽어? 야, 자리야 개피! 와!
안에 비비면서 할만해, 할만해, 아이고. 비비면서.
아, 진짜! 저거 내가 다른 거잖아, 누가 봐도! 똑같은 미션이 있네. 같은 분 작품입니다. 아, 내가 원래 키 칠 수 있었는데, 나 집중하느라.
그래, 못하나.
야, 철 백업.
할 수 없는. 어.
아, 씨, 뭐야, 얘. 와.
어디로 올라고, 씨.
망치, 아, 잘하네.
와! 야, 왜 내가!
나노 파라 가능? 챙겨보실 준비?
에헤헤!
할 수 없는 거라.
아, 승리하고 전체 니즈를 쓰라고. 아니, 나 이거 이성 파탄 미션인데? 가면 갈수록?
피해.
와, 나이스!
호그끌. 아, 야, 샷건 안 나갔어. 미친. 아, 이런 실수를 하냐?
바티개피.
호그필인데? 열?
나는 파라 고고.
얼로 아, 알갈이었는데, 아. 그래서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계속 줄게, 힐 계속 줄게. 나한테 보이면서.
호그가 있어. 비안 푸시할게요. 트레인 먼저 어그로 좀.
나 살려, 나 도와줘. 나 주방 돼? 뒤에? 아, 뒤에 살려주세요.
트랙끌. 컷.
아.
주방 저한테 했어요.
우리 뒤에 파라,
아라컷.
메르시 살아계신가?
뒤에 에코, 뒤에 에코.
우와! 자. 그러지.
기절. 주방 앞에 정면 가능?
그러지!
아, 개까비.
키 한 번 더 하면 더 주시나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. 바로 했습니다.
자탄 나옴.
저 바로 했습니다. 보자마자 바로 했어요.
자탄 나옴.
선생님.
여기서 나오는구나. 얘네 근데 나이스.
그러지! 선생님, 인정해 주시오. 저 선생님 미션 하겠다고 오버워치 평생을 안 하던 이지에 키읔에 별의별 거 다 했습니다. 선생님, 저 인성 쓰레기가 되었어요. 우리 선생님의 요청에 따라서 욕하라 욕하고, 칭찬하라 칭찬하고 다 했습니다. 내가 선생님의 개가 됐다 이 말이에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 다 웃자고 하는 거 아시죠? 여러분들. 아, 미션 후원 감사합니다. 진짜 아까 2만원도 감사드립니다, 선생님. 또, 그러니까 2만원 또. 아, 고마워요.